좀 전에 자외선이 눈에 치명적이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.
네.
그렇다면 선글라스의 색의 짙기, 그러니까 농도가 짙을수록 자외선 차단이 잘 된다. 정답일까요? 아닐까요?
자, 하나, 둘, 셋.
갑시다, 갑시다.
네. 야, 이걸.
오, 그렇지.
야, 풀렸어.
그렇지, 그렇지.
아, 다 X죠?
정확하게 말씀드리자면 일단은 자외선, 자 무슨 말? 자주색의 자, 아니 보라색의 자. 예? 빨주노초 파남보 보라색이거든요. 보라색이 까만색보다는 좀 옅죠. 하지만 그렇다는 얘기죠. <laughs>
뭔 말이야?
아니 자외선이
아니,
일단 이거는 신경 쓰지 마세요.
아니야?
자외선 차단은 선글라스의 색이랑 크게 상관이 없어요.
예.
그냥 그 UV를 차단할 수 있는 필름은 투명하게 만들 수도 있는 거긴 하거든요.
어우야.
오히려 더 이게 색이 짙게 되면은 이 빛이 부족해서 이게 눈이 더 이렇게 막 커진단 말이에요. 그러면서 더 많은 자외선이 흡수될 수 있기 때문에 뭐 적절한 색, 짙은 색보다는 적절한 색을 쓰는 게 더 좋은 걸로 알고 있다.
야, 아니.
네, 정답은 X.
아, 역시. X 맞죠?
네, 근데 되게 은근 브레인들이에요.
맞잖아요. 예.
아니, 설명을 <laughs>
어디 누가 와, 이렇게 얘기할지 몰랐어요. 너무 감사합니다.
아니, 너무 설명을 정확히 해주셔서 좀 깜짝 놀랐는데요.
예.
보라색.
차인환 교수님, 아니, 거기 빼고. 거기 빼고.
거기
거기요.
빠져, 빠져. 거기 빠져.
거기서 나와주세요.
거기 빠져.
이게 이제 너무 짙어지면은 진짜 동공이 커져요. 잘 보려고 동공이 커지다 보니까 자외선을 더 많이 받아들인다고 합니다. 그래서 원래 농도의 한 70에서 80% 정도 적절한 농도가 가장 좋다고 합니다.
아, 진할수록 더 받아들여요.
네.
오.